반갑습니다. KP유어스 박몽 대표입니다. 네, 캡처원이 16.1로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예, 이번에 이제 소수점 한 자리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자, 어떤 기능이 추가되었는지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자, 먼저 저희 홈페이지 kpyours.com에 들어가시면은요. 자, 여기 kpyours.com으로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캡처원 다운로드에 가시면 16.1이 있습니다. 여기에 발표 정보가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면은요. 자, 새로운 어떤 사항들이 발표됐는지 이렇게 문서를 쭉 한번 훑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기능은 이 애플 ProRAW를 지원하게 돼서 추가적으로 톤 매핑 데이터를 읽어들여 가지고 우리가 아이폰에서 보는 것과 캡처원에서 보는 걸 거의 흡사하게 동일하게 보일 정도로 이렇게 맞춰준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이 기능이 이제 많이 기다렸던 건데, 내가 사진을 조정하면, 배경에서 사진을 조정하면 그걸 레이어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거, 요 기능이 추가됐고, 그리고 이제 작년 12월에 출시되었던 캡처원 온라인 공유, 이 라이브 기능을 더 빠르게 검색도 할 수 있고 정렬이나 필터 기능이 더 향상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제 배경값을 먼저 이제 사진을 제가 이제 적당히 한번 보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사진을 적당히 보정을 한다고 할게요. 사진을 이렇게 보정을 하고, 그리고 커브 값을 보정할 수도 있고, 사진을 보정을 하고, vignetting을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보정을 이런 식으로 보정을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랬을 때, 자, 배경은 아무 변화가 없는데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백그라운드, 그러니까 배경의 보정값들을 새로운 레이어로 옮겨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레이어가 생성되고 배경은 0이 0가 돼서 초기화돼 버렸어요. 그래서 레이어를 끄면은 원래 원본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레이어는 껐다 켰다 하면서 이 보정값의 강약도 이렇게 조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이 레이어 조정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이거를 스타일 브러쉬로 조정을 해서 부분 보정을 할 때 쓸 수도 있고, 스타일로 저장을 해서 아예 지금 보정했던 걸 아예 저장을 해서 그냥 말 그대로 스타일로 테스트 V16.1이라고 제가 명명을 할게요. 저장을 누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다른 사진에다가 스타일로 가보면 사용자 스타일 저장했지 않습니까? 그럼 테스트 V16이라는 거 마우스로 갖다 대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보정한 사진 마우스를 갖다 대볼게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 방금 전에 보정한 값을 이렇게 먹여주는 거죠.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다시 한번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백그라운드에 이제 보정값을 레이어로 만드는 거. 자, 다음으로 또 유용한 기능인데 여러분, 자, 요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사용 팁인데, 자, 캡처원에서 어색한 여러분들 16.1 버전이 아니라면은 이상한 번역이 하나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께서 되게 편한 기능인데 잘 이제 귀담아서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사진을 이렇게 다 찍고 나거나 다 가져온 다음에 select를 하면은 숫자를 0을 누르면은 아무 그게 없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먼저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숫자에다 1, 2, 3, 4, 5 또는 0 누르면 별 등급을 매긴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아실 거예요. 네, 자, 근데 선택에 이 16.1 버전이 아닌 분들은 여기 번역이 이상하게 돼 있을 거예요. 이거를 이제 제가 좀 우리 실정에 맞게 제가 번역을 해서 본사에다 요청을 했는데, 선택 후 다음 장 이동에 별 등급 체크를 다 해놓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내가 사진에 별 등급을 매기거나 컬러 태그를 매기면 다음 장으로 자동으로 이동을 하면서 select를 편하게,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걸 선택을 안 해놓으면 내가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를 여기 또 클릭해야 되고, 아니면 또 키보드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마우스 클릭질을 여러 번 해야 되니까 되게 불편했단 말이에요. 근데 선택에 요거를 체크를 해놓지 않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사진에서 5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사진이 다음 장으로 넘어간다는 의미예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16.1 버전에서는 이 culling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져오기를 하거나, 자, 가져오기 하면 이렇게 사진 가져오기 창이 뜨지 않습니까? 여기서 또한 사진을 select를 편하게 해줄 수가 있어요. 자, 보면 여러분께서 사진을 5, 3 또는 5, 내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진을 이렇게 select 하지 않습니까? 자동으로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게 가져오기 창에서도 적용이 되고, 또는 여기 culling 있지 않습니까? 이 지금 내가 여기 불러온 사진에서 culling을 눌러주면은, 자, 여기서 그룹 활성화를 해서 유사성을 해주면 사진을 유사하게, 또는 여기서도 뷰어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유사한 사진들만 내가 볼 수 있다는 거는 이전 버전에서 여러분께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한 아까 선택에서 제가 다음 장으로 이동하는 걸 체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또한 내가 자, 별을 누를 때마다 자동으로 알아서 다음 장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진 select 할 때 선택 후 다음 장 이동을 꼭 체크해 놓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외에 여러분께서 이제 또 뭐 눈여겨 만한 게 이제 아까 온라인 공유가 있었죠. 자, 온라인 공유도, 자, 이게 뭐냐면은 온라인 공유 누르면은요, 이거는 유료로 구독을 하지만 여러분 그 정품 고객이시면은 한 세션에 대해서 24시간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여러분께서 테스트 해볼 만한데, 자, 온라인 공유는 원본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내가 지금 촬영 중인 폴더를 공유 액세스 관리를 눌러서 이렇게 링크를 복사를 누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링크를 여러분의 클라이언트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의 스튜디오나 작업실이 아닌 외부에 또는 외국에 있는 클라이언트, 한국에 못 들어왔다든지 이런 분한테 주소를 알려요. 카톡이나 뭐 이메일로 이 링크를 이렇게 보내줘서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웹브라우저에서 사진이 이렇게 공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외국에 있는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중요한 사진들을 이렇게 칼라를 매겨주거나 칼라 태그를 눌러주거나 이러면은 지금 사진이 이렇게 뚝뚝뚝뚝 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도 할 수 있고, 필터링이나 이런 부분들, 별 5개만 본다든지 빨간색으로 체크, 이런 기능들이 향상이 됐다라는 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제가 온라인 공유를 눌렀기 때문에 지금 업데이트, 업로드하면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진행률을 표시해주고 있어요. 온라인상에서 지금 이 원본들을, 이게 지금 사진이 되게 크게 뜨는 건 지금 1억 5천만 화소 IQ4 이미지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 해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럴까, 이 기존의 캡처 파일럿은 아이패드나 아이폰을 이용해 가지고 이 같은 스튜디오 안에 와이파이 환경 안에서 쓰는 거였다면은 이 온라인 공유는 여러분의 스튜디오 외부에 있는 클라이언트나 다른 스태프들이 볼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16.1이 어떻게 기능이 추가되었는지 달라진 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KP유어스 박몽 대표였습니다.